자, 팔 강의 일 번이에요. 어법. 어법이 이제 지긋지긋하다. 보자. Telling stories of one's own 하는 것은 동명사죠. Of one's own이니까 자기 자신의 이야기. 자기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것은 자기가 실제로 겪은 거를 이야기한다고, 그지? Is important for children and for those individuals close to them. 아이들에게 중요하고 그다음 또 어, 아이들과 가까운 사람들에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그 아이의 부모, 그 아이의 할머니, 할아버지, 그 아이의 뭐 오빠, 누나, 뭐 그 뜻이겠지 뭐. Individuals 하고서 이런데 이제 이게 생략돼 있는 거야. Individuals who are close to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생략된 거 살려내서 해도 되고 근데 이 원칙적으로 이게 맞지, 그치? Who are 생략돼 있는 거 맞아. 이렇게 접근하는 게 더 좋아. 가까운 사람들. 근데 그러면은 키워드가 이야기잖아. 근데 그냥 이야기가 아니라 자기 자신의 겪은 이야기, 아이들에게 중요하다. 아이들이 키워드겠지. 자, through reading and hearing real life and fictional stories. 이거를 읽어. 그리고 들어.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 그리고 fictional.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여도 되고 지어낸 이야기, 이야기여도 되고 상관없네. Non-fiction. 음, 바꿀 단어가 없네. 어, 이걸 통해서 through ing도 작문할 때 참 많이 쓰죠. 기본이니까 through ing, by reading, by를 써도 되지 않나? 그지? 바꿔도 상관없어. 어쨌든 이렇게 함으로써 여기까지 묶어줘야 돼? 알았어. 함으로써 children can direct their own life story. 자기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direct 할 수 있다. 그렇지. 영화 감독처럼 감독한다는 얘기야? 방향을 정한다는 얘기야? And there is power in learning through story and telling one's own story. 음, 이건 병렬 구조잖아, 그냥. 음, 뭐 동그라미로 해줄까? Learning 맞잖아. There's power in learning and in telling 뭐 이렇게 된 거잖아, 그지? 이렇게 표시해줘. 맞는데? 음, 이야기를 통해서 배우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것, 얘는 힘이 있다. 뭐 그게 주제잖아, 어차피. <coughs> 자, when children tell stories themselves, 자기가 직접 음, 어머, 맞잖아. Tell stories themselves. 맞아. 자기가 직접 어떤 얘기를 할 때 they can be heard. They can be heard the way. They can be heard the way. 그들은 들려짐을 당한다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끊고 the way에서 끊어야 되거든. 뭐뭐한 방식으로. 어, 봐봐. 다른 사람들이 얘들 얘기를 듣는다는 거야. 걔네들은 they can be listened to 이렇게 쓴 거란 말이야, 이게. 이렇게 바꿔주면 이해가 더 잘 되나? 그들의 이야기가 경청되어진다. 그들의 이야기가 들어짐을 당한다. 어떤 방식으로? The way they want to be heard. 방식은 방식인데 그들이 들려지기를 원하는 방식으로. 자기가 전달하고 싶은 방식으로 전달한다는 얘기네. 즉, 어, 저기 콜론 나왔잖아. 콜론 같은 거 신경 많이 쓰세요. 즉이나 마찬가지야. 즉, 바꿔서 말하자면 children choose the words. 자기가 선택하고 어, 단어를 그리고 그림을 drawings and acts 행동을 they want to use 자기가 사용하고 싶은 것들이야. 근데 표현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express yourself. They wanted to express themselves. 맞잖아. Express oneself 이렇게 쓰는 거잖아, 원래. 음, 음 맞잖아. 문제가 될 수가 없잖아. The children's self-created stories. 자기가 만든 이야기. Can help adults better understand. 도와준다, 어른들이 더 잘 이해하도록. And make children's thinking and knowledge visible. 만들어준다, 아이들의 생각과 지식이 눈에 보이도록. To themselves and others. 누구 눈에 보여? 자기 눈에도 보이고 다른 사람 눈에도 보이고. 정체성 찾고 뭐 그런 거야. 아, visibly는 아니잖아. ly 못 붙이잖아. 아, 이런 쪽팔리게 이런 것까지 해줘야 돼. make 오형식 동사다. 그리고 thinking and knowledge가 목적어다. 그러니까 얘는 목적 보어다. 음. <laughs> 목적 보어, 목적 보어는 형용사다. 알았어. 응, 알았어. <laughs> 자, 됐고. Narratives. Narratives가 stories야. 이야기야. Narratives, stories may even be a source of protection for young children. 이게 보호 장치가 된다고. 어, unable to who are 이것도 이제 children who are 이게 빠진 거야. Who are unable to articulate their fears. 이 articulate가 express의 뜻이 있어. Express something clearly, say something clearly 이렇게 되거든. 원래는 이제 말하다의 뜻이 있지만 말하다가 표현하다 비슷하지 뭐. Say their, uh, express their fears directly, directly or need는 뭐지? 어떤 병렬이야?
Unable to 아니야? 아닌데? 어, 아닌데? 기다려봐. Need safer, safe mental spaces to further their hopes and dreams. Narratives may even be a source of protection for young children unable to articulate their fears directly or 여긴데? 어, 이, 잠깐만 기다려봐. 어, 골 때리네 이거. 뭐냐 이거? 아이들은 아이들인데 필요로 하는 아이들이잖아. 그럼 이거 어떻게 써야 돼? Who, who need 원래 이렇게 써야 되거든? Who are unable to, who need. 근데 앞에 who가 생략돼 있잖아 지금. Who are를 쓰질 않았잖아. Children unable to, children needing 이렇게 쓰라고? 와 씨. 음, 봐봐. 이거 뭐 글씨를 빨간색으로 해줄까? 기다려봐. 글씨 좀 바꿔줄게. 빨간색으로 해볼게. 빨간색으로. 여기 지금 여기 만약에 who are가 살아있다면 children who are 이렇게 생략돼 있다고 했잖아 얘가. 만약에 여기가 살아있다면 여기도 children who need가 되는 거야. Who를 집어넣으면 돼. 문제가 해결이 되지. 근데 지금 who가 없어. Who가 없잖아 당연히. 또 분사구문 비슷한 건데 이거 죽여버린 거란 말이야. Who 죽이고 are를 죽여. 이게 분사구문에서 파생된 건데 분사 개념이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who 죽여버리고 그 다음에 are가 being으로 바뀌면서 생략돼 버리거든. 근데 이걸 여기다 적용해버리고 who를 죽이잖아. 그 다음에 ing를 붙여야 될 거 아니야. 그럼 needing으로 바뀐단 말이야 이게. 이거 어이, 이걸 시험하면 되지 어떻게? 이거 이렇게 바꿔야 돼. 이거 애들이 맞출 수는 있어. 아, 맞출 수는 있다. 이 문제 맞춰 맞춰. 왜 맞추냐면은 아무리 읽어봐도 이상해. 음, 아무리 읽어봐도 이상해. 이상한 느낌은 받았을 거야. 어, 이거 need가 그냥 이대로는 들어갈 수가 없는데? 뭘로 바꾸는지 모르겠지 애들이. 근데 어, 이 need는 이상한데? 라는 생각은 해줄 수는 있어. 어. 뭔가 뭔가 어색해. 뭔가 어색해. 문법적으로. 지금 내가 써놓은 게 이해가 되려나 모르겠네. 분사에서 약간 고급이야 이거. 아, articulate their fears directly or needing 아이들은 아이인데 어떤 아이들? Needing safe mental spaces. 공간이 필요하다고. 근데 to nurture their hopes and dreams 할 공간. 됐죠? Spaces 대신에 room도 많이 써. 공간, 여지, 공간. 우주라고 하지 말고 아, nurture가 키우다의 뜻이 있다는 거 좀 알아둬. 어, cultivate 이 단어 많이 써. 키우다 할 때 cultivate. 농작물 키울 때도 이 단어 쓰잖아. Cultivate. 이제 nurture랑 딱 맞아떨어지는 단어거든. 알아두세요. Nurture, cultivate their hopes and dreams. Educators and families can work together to 하려고. Work together to help children create stories that positively influence them and are 이것도 이제 병렬을 이렇게 쓰는 거잖아.
병렬 표시를 어떻게 해줘야 음. That positive influence them and are 이렇게 그냥 that are that이 빠졌다고 생각하면 돼. 아, 차라리 그렇게 하는 게 낫지 않냐? 병렬 구조가 원래 ellipsis야. 따라서 접근 방식 자체를 이렇게 바꾸는 게 더 좋아. And that are 이렇게. 관계대명사 that이 여기 있다고. 근데 반복되니까 그냥 빼보는 거라고. 이렇게 접근하는 게 더 맞는 접근 방식이지. 응. And that are a source of happiness and strength in their lives. A thoughtfully shared story는 can help a child better understand herself. Stories can help us realize that. 뭘 깨달아? We are not alone. 어. This knowledge can be a great comfort to a child. 이게 엄청난 위로. 안도? 뭐라고 해? 위로, 위로가 된다? 포근함? 아이씨, 한국말로 뭐라고 해야 돼? 음. 위로 말고 좋은 말 없어? 안락함? 이상하잖아. 음, 아, 위로 괜찮네. Comfort가 된다. 어, 포근함은 좀 이상하고. 어, 사 번 문법이 되게 독특한 문법이야. 잘 안 나오는 거야. 거의 처음 본 것 같은데 저렇게 쓰는 건. 음. 외울 단어가 nurture. 저 한 단어밖에 없네. Nurture. 어, articulate. 어, 이 단어도 되게 좋다. Articulate. 음, 제대로 표현한다. Narrative가 스토리의 뜻인 건 알았을 거고. 나머지는 단어가 없네요. 음, 됐지? 여기까지.